화이팅입니다.
윤영덕 의원님, 유정주 의원님, 황운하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이재명 후보님 외에 박홍근 비서실장님, 강훈식 정무조정실장님 모두 발언부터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혜영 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정당 쇄신 정치개혁 의원 모임에서 면담을 요청하고 후보자가 흔쾌히 수락해서 이루어진 자리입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서도 참석해 주신 이재명 후보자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민주당은 그동안 독재 정권에 저항하고 사회의 불의와 불공정에 분노하며 국민의 곁에서 기득권 카르텔 해체를 위해 노력해온 정당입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들께서 보시기에는 우리 민주당은 대한민국 사회에 여전히 남아있는 불공정, 기득권, 양극화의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민주당이 기득권, 불공정 세력이 되고 있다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들께서 주신 엄청난 권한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불만이 이제는 분노로 바뀌고 있음을 아마 민주당 모든 의원님들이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누구를 탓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를 탓할 시간도 없습니다. 대선이 바로 코앞입니다. 국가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들께서 바라는 대로 국민 주권이 진정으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우리 민주당부터 정당 쇄신, 정치개혁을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부터 바뀌어야 미래 세대이자 대한민국을 책임질 청년 세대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정당 쇄신, 정치개혁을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이를 위해 우선 정치가 젊어져야 합니다. 국회의원, 지자체장, 지방의원들의 피선거권을 선거권과 동일하게 18세로 낮춰야 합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국민의 대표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은 이제 귀에 들리지도 않는 꼰대들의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청년들의 정치 참여를 통해 앞으로 그들의 책임져야 할 대한민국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고 실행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국회의원의 면책 특권도 제한해야 합니다. 권력의 눈치를 보지 말고 정치를 소신 있게 하라고 국민들께서 주신 특권을 일부 국회의원들은 특권 뒤에 숨어서 고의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등 오히려 국민들의 눈을 가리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권을 이용해 국민들의 가짜뉴스의 늪으로 몰아넣는 것도 모자라서 사실이 밝혀진 이후에도 나몰라라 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의 모습을 더 이상 국민들께 보여드려서는 안 됩니다. 고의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등 중대한 과실에 대해서는 반드시 면책 특권을 제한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 소환제를 제도화해야 합니다. 내가 고른 상품이 잘못되어 있으면 해당 상품을 리콜하거나 반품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고른 국회의원들이 잘못하면 국회의원은 리콜이나 반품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제도가 없기에 일부 국회의원들은 당선만 되면 초심을 잃고 국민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에 바쁩니다. 당선만 되면 그만이라는 정치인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80%가 찬성하고 있는 국민 소환제를 꼭 실현해내야 합니다. 이 외에도 국회의원 동일선거 지역구 3선 제한, 다선 위주의 국회 운영 변경 등 우리 민주당이 타파해야 할 정치개혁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 먼저 개혁하지 않으면 정치개혁도 정권 재창출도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희 민주당 의원들부터 정치개혁을 위해 국민을 위해 싸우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다시 민주당 다움을 되찾아 국민 곁으로 돌아갈 수 있을 때까지 힘겹지만 올바른 정도의 길로 나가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자님을 비롯한 많은 선배 동료 의원님께서 저희의 뜻에 함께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당의 우리 혁신과 또 정치개혁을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진정한 민주정당으로 변신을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여러 초선 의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매우 무거운 마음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어쩌면 분명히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로서 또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지적하는 문제에 대해서 제가 무관하다고 결코 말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대의민주주의 국가에서 정당은 국민을 대표하는 것이고 철저하게 국민의 주권 의지에 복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는 지난 총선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입법권, 아니, 행정권, 소위 지방권력, 중앙권력에 이어서 마지막 권력이라고 할 수 있는 입법 권력까지 완벽하게 위임을 해주셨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기대에 못 미친다는 실망감이 상당히 많고, 특히 실망감을 넘어서 일부 우리 국민들께서는 분노감을 표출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변해야 된다는 건 분명합니다. 저도 우리 자신들이 행해온 여러 가지 활동의 결과에 대해서 겸허한 마음으로 가끔 사죄의 말씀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도 그 기대에 미치지 못했음을, 충분한 성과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기대한 만큼 못 냈음을 다시 한번 또 사과드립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다시 우리 역사가 후퇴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은 분명하고, 결국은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국민들께서 보내주신 그 신뢰와 기대를 충분히 받아 안아서 희망 있는 정당으로, 국민의 사랑을 담뿍 받는 정당으로, 또 미래에 대한민국을 책임질 수 있는 정치 세력으로 다시 자리 잡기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첫 단추를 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국민의 목소리에 좀 더 기민하게 반응하고 또 필요한 일들을 신속하게 실천하고, 또 그걸 통해서 당의 혁신과 또 정치 개혁을 이뤄냄으로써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국민 속에 튼튼하게 자리 잡은, 또 국민의 대한민국의 이제 민주주의를 확고하게 실천하는 그런 정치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진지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